은퇴 후에는 월급이 안 들어오잖아요. 대신 뭔가가 들어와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티에프를 시작했죠. 요즘 은퇴를 앞둔 분들 사이에서 월배당 이티에프는 거의 필수 단어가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JEPQ, 이 이름 세 글자에 시선이 쏠립니다. 월배당, 나스닥 기반, 고수익 기대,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동 없이도 매달 돈이 들어온다는 심리적 위안이 크죠. 그런데 정말 JEPQ 하나면 은퇴가 가능할까요? 특히 오천만 원이라는 비교적 작은 자산을 가지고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액으로라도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노후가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많은 은퇴자들도 그런 기대를 안고 제이피큐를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솔직합니다. 이 글에서는 그 현실을 차분히 그리고 현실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이피큐에 투자한 세 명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제이피큐란 무엇인가요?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운용사 제이피모건, ETF 이름 제이피모건, 나스닥 Equity Premium Income ETF JEPQ, 기반 자산 나스닥 백에 기반한 고배당 전략 ETF, 배당 방식 월 배당 열두 개월 연속 지급, 배당 수익률 시점에 따라 다르지만 연 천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 이 이티에프의 핵심은 커버드콜 전략입니다. 쉽게 말해 주가 상승의 일부를 포기하고 옵션 프리미엄을 챙겨서 매달 배당을 지급하는 구조죠. 시장이 급등하면 수익이 제한되지만 횡보장에서는 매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천만 원 투자 시 실제 월 배당은? 이제 진짜 숫자를 꺼내볼게요. 투자금 오천만 원, 연수익률 십 퍼센트 기준, 세전 연 배당 약 오백만 원, 세전 월 배당 약 사십이만 원, 세후 십오 점 사 퍼센트 과세 적용 약 삼십오만 오천 원, 매달 약 삼십오만 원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 금액은 아주 기본적인 생활비 일부를 보조해주는 수준입니다. 한 달에 백오십만 원만 써도 부족하고 의료비 예비비까지 생각하면 역부족입니다. 사례 일 제이피큐로 용도는 됩니다. 그런데 그 이상은 마이너스 박현숙 육십오 세 서울 거주 전직 간호사. 제 은퇴 자산이 총 일억이었어요. 그중 절반인 오천만 원을 제이피큐에 넣었죠. 매달 삼천사십만 원씩 들어오니까 남편과 영화 보거나 병원비 일부 충당하긴 좋아요. 그런데 생활비는 여전히 국민연금과 적금 깬 걸로 해결해요. 현숙 씨는 제이피큐를 보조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이걸로 노후가 해결되겠지 생각했지만 배당금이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걸 깨달았고 현재는 의료비, 생활비의 부분 자금 정도로만 인식하고 있죠. 사례 이티에프에 올인했다가 다시 알바 나갔습니다.
마이너스 김재호 육십칠 세 부산 거주, 전직 자영업자. 퇴직 후 통장에 육천 남았는데 전부 제이피큐에 넣었어요. 매달 사십만 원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처음엔 좋았는데 한 달에 쓰는 돈이 백이십만 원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결국 주유소에서 오전 알바합니다. 김재호 씨는 은퇴 직후 이티에프에 전액 투자하는 올인 전략을 썼지만 생활비 부족으로 다시 노동시장에 진입해야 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배당은 고정 수입이 아니더라고요. 시장 따라 왔다 갔다 하고 그 돈으로 은퇴를 유지하는 건 어려웠습니다. 사례 삼. 이건 노후용이 아니라 현금 흐름용입니다. 마이너스 이미정 오십팔 세 경기 용인 재직 중. 아직 퇴직은 안 했어요. 대신 월급에서 남는 돈으로 제이피큐를 매달 사 모읍니다. 은퇴하면 현금 흐름으로 쓸 생각이에요. 그래서 생활비 전부를 맡기진 않아요. 국민연금, 퇴직연금도 같이 준비 중이에요. 미정 씨는 은퇴 전 제이피큐를 현금 흐름 자산으로 설계하고 있습니다. 아직 노동소득이 있을 때 이티에프에 분산 투자하고 은퇴 후 들어올 배당은 연금처럼 일부만 쓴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가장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활용 방식이기도 합니다. 결론. 제이피큐는 노후 해결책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제이피큐는 분명 좋은 이티에프입니다. 월 배당이 정기적으로 들어오고 높은 배당률을 기반으로 은퇴자에게 현금 흐름을 제공합니다. 나스닥 기반이기 때문에 장기적 성장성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오천만 원으로는 기본 생활비조차 충분치 않다. 배당금은 변동 가능성이 있으며 시장 하락 시엔 원금 손실 위험도 있다. 노후 자산 전체를 걸 수는 없다. 일부로만 편입해야 한다. 전문가가 조언합니다. 은퇴 자금으로 이티에프를 생각하고 있다면 아래를 꼭 확인하세요. 배당만 믿지 말고 연금, 예금, 부동산 등 다른 자산과 조합할 것. 지출을 줄이는 구조도 같이 설계해야 한다. 예, 월세, 전세, 차량, 대중교통. 현금 흐름을 과대평가하지 말 것. 매달 들어오는 돈이 있더라도 예상보다 작을 수 있음. 배당 재투자 전략을 통해 시간이 있다면 원금 확대도 고려할 것. 마무리하며 제이피큐 하나로 노후가 해결된다고 말하는 건 너무 낭만적입니다. 하지만 노후의 한 축을 담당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임은 분명합니다. 제이피큐로 노후를 꾸릴 수 있느냐는 결국 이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한 달에 얼마나 쓰는가? 그리고 어떤 삶을 원하는가? 그 해답은 이티에프가 아니라 당신의 지출, 기대치, 삶의 방식 안에 있습니다. 제이피큐는 거기에 조용히 한 줄 보탤 뿐이죠. 전문가 분석. 제이피큐는 은퇴 수단의 일부일 뿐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재무설계사이자 은퇴 컨설팅 전문가인 정유진 씨에프피 국제공인 재무설계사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제이피큐는 은퇴 후 현금 흐름 확보를 위한 훌륭한 수단입니다. 하지만 자산 규모가 크지 않은 상황에서 단일 이티에프에 의존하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 특히 이티에프는 배당이 정기적일 수 있어도 원금 손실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죠. 정유진 씨에프피는 은퇴 자금의 구조를 세 가지 바구니로 나눠 관리하라고 조언합니다. 은퇴 자금 삼 바구니 전략. 바구니 내용 예시, 자산 비중 제한. 현금 흐름 바구니 매달 생활비로 쓸 수 있는 소득원 제이피큐, 제이피아이, 채권형 이티에프 삼천사십 퍼센트. 안전자산 바구니 원금 보존 및 비상자금 정기예금, 씨엠에이, 엠엠에프 이천삼십 퍼센트. 성장자산 바구니 장기 수익 추구, 자산 증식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리츠, 글로벌 주식 삼천사십 퍼센트. 즉, 제이피큐는 번 바구니에 해당하며 전체 자산의 일부로서만 운용하는 것이 안정적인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배당 이티에프가 가진 구조적 리스크. 제이피큐처럼 커버드콜 기반의 월배당 이티에프는 다음과 같은 장점과 단점을 함께 가집니다. 장점. 매월 일정한 배당으로 현금 흐름 확보. 시장이 횡보하거나 약할 때 안정적 수익 가능. 심리적 안정감 제공, 돈이 꾸준히 들어온다는 느낌. 단점. 상승장에서 수익 제한 옵션으로 상승 수익 일부 포기. 원금 손실 가능성 시장 급락 시 이티에프 가치 하락. 배당금 변동성 존재 매달 일정해 보이지만 실제론 배당이 주기도 함. 따라서 생활비 전액을 제이피큐에 의존한다면 매우 불안정한 은퇴 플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제이피큐는 언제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다음과 같은 조언을 덧붙입니다. 일. 노동소득이 있을 때 미리 사두는 게 유리. 이티에프는 배당 재투자 효과를 통해 복리 성장이 가능합니다. 육십 세 이전부터 월급의 일부로 꾸준히 매수 은퇴 후 현금 흐름 확보 가능. 이. 생활비의 일부만 배당으로 충당해야. 은퇴자 대부분은 국민연금, 개인연금, 예금 등을 함께 운용해야 합니다. 배당 이티에프는 생활비 보조수단이지 유일한 소득원이 되어선 안됨. 삼. 하락장에 대비해 현금도 반드시 확보해야. 배당이 줄거나 이티에프 가격이 하락할 때 자산을 헐값에 팔게 되면 오히려 손실 확정. 최소 여섯 개월치 생활비는 예금이나 엠엠에프로 보유하는 전략이 필요. 실제 포트폴리오 예시 오천만 원 기준. 항목 투자 비중 금액 비고. 제이피큐 배당 이티에프 사십 퍼센트 이천만 원월 약 천사백십육만 원 수령. 정기예금 엠엠에프 삼십 퍼센트 천오백만 원 생활비 여섯 개월분 비축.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큐큐큐 삼십 퍼센트 천오백만 원장기 성장 자산 확보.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제이피큐의 강점은 살리면서도 리스크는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정리. JEPQ 하나면 노후가 해결될까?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하지만 제이피큐를 잘 활용하면 노후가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게 현실적인 답입니다. 제이피큐는 현금 흐름의 도구이지 노후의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티에프는 도구 중 하나일 뿐 전체 전략이 되어선 안 됩니다. 오천만 원만으로 은퇴 생활은 불가능하지만 제이피큐는 그 자금을 가장 효율적으로 굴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